네, 지난주까지 해서 11월부터 시작했던 여호수아 말씀이 끝이 났고요. 오늘부터 이제 성탄 절기를 앞두고 우리가 구약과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방금 봤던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와서 은혜를 받은 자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예언을 구약에서 줘줬던 그 메시아의 언약에 대한 성취의 말씀을 31절에 33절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32절, 33절 보시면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33절에 영원한 다윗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고 나라가 무궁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아까 우리 읽었던 사무엘하 7장에 있는 내용의 성취, 그 말씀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하 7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포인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성경을 요약한다 그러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전체로 요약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그리스도라고 하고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과 오신 것을 말하는 그것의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적으로 그런 예수님에 대한 내용들이 구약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점은 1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입니다. <clears throat> 아까 손가락 끼워놓으신 거기 사무엘하 7장 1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두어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내 씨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씨라는 부분이 성경에서 구약에서는 자손으로 많이 번역이 됩니다. 이제 원어로는 제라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나무 어떤 식물들 할 때 씨를 땅에 뿌리면 그 밭에서 식물이 자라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원리로 해서 이제 구약적 표현으로 씨라고 할 때 자손의 의미가 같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이 내 씨라는 표현은 사실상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보게 되면 창세기부터 이것이 의도적으로 중요하게 표현이 됩니다. 창세기 3장 15절, 우리가 흔히 원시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의 가장 하나님 먼저 제시해 주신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뱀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주의 말씀을 주시면서 동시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랄 때 그 후손이란 단어가 제라, 씨라는 원래 뜻입니다. 그래서 이 씨를 줄 것이다. 여자로부터 나는 씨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씨가 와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씨라는 것은 나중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도 이 동일한 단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22장 보시면 바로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바칠 뻔했던 사건이죠. 그리고 대신 순양이 죽게 된 사건인데 아브라함의 그 순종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이 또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입니다. 한번 중요한 찾아보시죠. 한번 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22장 17절하고 18절. 굉장히 많은 씨에 대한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방금 읽으신 부분 네 씨가 크게 번성한다. 하늘의 별과 같게 된다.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또 이제 18절에 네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 씨라는 것은 단순히 이삭 그 한 명을 가리키는 것으로 일단 표면적으로는 그렇지만 성경 전체로 봤을 때는 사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씨, 이삭이든 또 나중에 이제 우리 본문에 보시면 사무엘 하에 나오는 네 씨, 12절에 네 씨라 나오는 부분은 1차적으로는 솔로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 왕이지만 그 솔로몬 왕보다 더 궁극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씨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갈라디아서에서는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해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사도 바울은 그 주셨던 자손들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사도 바울은 구약에 나왔던 여러 자손들 씨 얘기했던 것들이 사실은 한 사람, 단수로 표현된 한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씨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씨 뿌리는 밭의 비유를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많이 보게 됩니다. 네 가지 밭이 나오죠. 길가 밭이 있고 또 돌밭이 있고 가시덤불 밭이 있고 떨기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밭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밭의 상태가 문제가 아니라 씨가 뿌려졌냐 아니냐, 씨가 그 가운데서 역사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씨는 바로 예수님은 해석하기를 말씀이라 했는데 사실은 말씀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국 말씀하신 그분이 인격적인 그분이 인격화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역사 가운데서 우리에게 임하셨고 또 그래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겨졌느냐, 씨가 심겨졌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와서 그 말씀의 씨를 받았기 때문에 말씀이신 예수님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영혼 가운데 심겨졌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구하고 영원한 그 나라를 우리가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또 이 성탄 절기를 지내야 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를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12절, 13절에 또 그리고 16절까지 쭉 보면은 반복되는 단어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 씨에 대한 것인데 그 씨로 인해서 무엇이 우리에게 올 것인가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12절 후반 보시면 아까 읽었는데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의 나라가 강조됩니다. 나라를 견고하게 한다는 말씀이 나오고요. 13절에 보시면 사무엘하 7장입니다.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16절에서도 또 반복된 것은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영원히 견고한, 영원히 지속되는 왕위, 하나님의 나라를 강조해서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성취 부분을 보시면 누가복음 읽었던 1장에서는 마지막 33절에 이렇게 말하죠. 영원히 다윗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고 무궁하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신약 구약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지만 다윗의 그 왕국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솔로몬의 왕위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솔로몬의 왕국이 금으로 치장하고 은으로 치장하고 굉장히 화려하게 시작했지만 솔로몬의 말미에 어떻게 됩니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고 나라가 흔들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그 아들인 르호보암 때는 그 나라가 견고한 나라가 아니죠. 흔들리게 되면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누어지고 또 전쟁이 두 나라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요동하고 불안한 나라가 이 다윗 후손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한다면 그 나라 왕위가 영원하다, 영원히 견고하다 이 말씀은 단순히 그 이스라엘 왕국을 가리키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죠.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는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적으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어떤 물질적인 차원으로 이 땅의 나라에 대한 차원으로 이해하게 되면은 우리가 참으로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성경은 상징적으로 또 비유적으로 표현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구약을 볼 때 물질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오죠. 복에 대한 것도 물질에, 장수에 대한 것으로 많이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 땅에서 영원히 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변치 않게 살아갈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으로 구약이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묘사할 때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금으로, 정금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그것은 그 금이 천국 가면은 뭐 황금길에서 황금집으로 된 집에 사는 것이 아니라 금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불변하는 것입니다. 가장 변하지 않는 물질이 이 땅 가운데 금입니다. 그래서 그 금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가치가 있어서 우리가 장신구로 또 뭐 반지나 여러 가지 귀한 공예품으로 이걸 쓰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 금 이상으로 영원하다, 변치 않는다. 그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부자 되기 위해서 뭐 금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이것을 표현한 것이 금이라는 물질로 말한 것이죠. 이렇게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다는 것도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져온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나라는 일시적이고 또 인간의 나라는 불완전하고 보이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완전한 나라를 가리키는데 그 나라는 보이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라고 묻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17장 누가복음 17장 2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우리의 영혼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서 구하고 우리가 또 이 시간에 성탄의 의미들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현실은 일시적이고 변화하고 요동을 치게 됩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실 것들은 우리 영혼을, 마음을 변화시키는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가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질되고 부패되어지는 이 땅에 눈을 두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그 나라를 소망하고 일상 가운데도 우리가 임재하시는 그 성령의 다스리시는 그 통치 가운데서 우리가 감사하며 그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다. 예수님을 우리가 품는 그 씨를 품는 삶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으로 그 예수님을 그 영원한 나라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 어떠한 은혜를 주실 것인가 두 가지로 좀 나와 있는데요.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우리 봤던 부분인데 거기 보시면 약속 중에 10절 보시기 바랍니다. 10절 보시면 9절 10절 보시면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준 약속인데요. 9절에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이라고 합니다. 10절의 후반 보시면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원수를, 성경에서 원수는 죄 그리고 사탄입니다. 그 원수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을, 죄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주님께서 해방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 이 원수, 죄와 사망이라는 원수로부터, 사탄의 그런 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셔서 우리가 영원한 나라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 갔을 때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 나오는 것은 11절입니다. 너를 모든 원수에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이것은 안식을 가리킵니다. 편히 쉴 수 있는 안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너무나 불안하고 안식이 없고 두려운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나라에서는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또 기도할 때 그 현실에서 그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영혼이 쉬게 되고 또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이 기도하는 시간, 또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그 시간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도 우리가 구하며 그 나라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